각성 크리스랑 큐랑 둘 다 바오랑 할만한 캐릭이라 제발 질러. 안 질러? 야 씨발 저거 판정 뭐냐? 누가 게임 그따구로 하래. 응? 열받게. 점프. 점프. 예. 역가드 한번 어떻게 안 되냐? 개뽀로 그러. 뭐야. 저기 왜 안 맞아, 씨. 자, 침착하고. 뭐 안 맞을 수도 있죠. 완벽한 기회였는데 아쉽긴 하거든요. 그래서 연타 내가 잘 못해. 어때? 안 돼? 아, 게임 터졌네. 막으면 쌉인정. 쌉인정이네. 아니, 안 잡을래. 컨셉으로 게임하다가 망할 수 있거든요. 아, 박치기. 이게 대가리가 단단하다고 광고를 하는 거야? 실수? 왜 저거 탓이 나가, 탓. 아이고, 존만한 새끼. 일로와봐요. 나이스. 자, 역가드니까 들어가죠. 아니, 그렇게 뭔 가려고 하니까 자꾸 맞는 거 아니야. 질러. 또? 내가 지를 때 안 지르고 역시 사람만 믿기가 어려워요. 나이스. 오, 안 굴렀어. 침착한 척을 하는 거 아니면은 진짜 침착한 거야. 어이? 나이스! 너도 삽질했구나. 저 빌어먹을 바오를 응징을 해야 돼요. 태클. 질러. 잘했어 임마. 이건 선물이야. 아, 크리스. 아까도 이러다가 혼났는데. 바오한테는 역가드가 안 나나봐. 크리스의 날라차기가. 오, 쉣.
나 뭐야, 이걸 맞아? 큰일났다. 네. 천국의 계단이라고 하죠? 왜 굴러? 나이스. 상대방 실수했죠? 그러면 딱딱해야 걸리는 거라 존나 어려워요. 국내에서 할 수 있는 사람 아마 이제 저밖에 없을 거예요. 아프다, 짜식아. 또 굴러? 실수. 와, 미친 점프다. 실수. 장프 풀려다가 실수한 것 같은데 내 점프를 읽어버리는데? 와, 판정 지린다잉. 저 좀 때릴게요. 이 많이 때렸잖아요. 예? 나이스. 이거 안 죽어요, 근데. 각해? 아, 씨, 저거 내가 지다니. 인스프각. 안해? 잘 본다. 야, 아파요. 이게 안 맞아? 설마 복수 못하는 거 아닌가요? 누가 그러래? 굴렁쇠 본능을 공략합시다. 아이야는 무슨 아이야예요. 어우, 쉣. 일로와봐. 막으면 영치. 잘 막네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나 지겠는데요? 이 판 이겨줘야 인생이 편해지는데? 망했다. 저 그러면은 타쿠마가 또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대충 알 것 같은데. 프레임 트랩? 또 프레임 트랩?
너무 아프다. 잡아주고. 잡아주고. 각해? 오, 잘 막아요. 잡아주고. 또 잡아주고. 엎어? 누가 엎어 만들어 하래. 오, 태클. 그래 안 그래? 사이코볼. 기다리는 거 존나 좋아하시는구나. 오, 예. 혹시 모르니까 기 하나 아껴 놓을게요. 큐가 만약에 바오를 상대해야 되면은 기 두 개가 있어야 이게 사망. 자, 아마도 바오가 쉬운 상대는 없을 거예요. 깜짝이야. 그건 크리스도 마찬가지고 큐도 마찬가지라. 잘 먹네. 아이야? 있어봐봐. 대위기. 저게 안 맞아? 아니, 황물기. 잡아주고. 아니, 내가 져? 머리가 발보다 세? 찔러. 또 찔러. 아이고, 아파. 돌아가시겠다. 그렇게 맞으면은 내가 돌아가시겠어? 안 가시겠어? 좋아요. 질러. 자, 좀 크게 때립시다. 매치 포인트라 기선을 제압해야 돼요. 이렇게 말이죠. 우와, 굴러? 진짜 굴렁쇠임. 위로장풍? 좋아요. 어디 굴러? 또 잡아? 뭐야? 게임 던졌니? 게임 던진 모양인데 하긴 뭐 승산이 없으니까 게임 던졌네요. 10대4 끝?